자, 한번 가볼까요? 자, 금진이님의 이백오십구 레벨 대녀, 소지금 삼천칠백만 원, 신등 백이십육, 전장금액 영 원. 예, 주작 서버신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일단 계정, 일단 얼마나 좋은 계정인지 계정 먼저 보고 가는 게 국룰이니까 계정 먼저 볼게요. 자, 장과로 인형, 공명갑투 변다문이요. 본캐가 변다문이야. 아, 이게, 이게 장과로라서 장과로에 반고, 백수왕 부메랑을 외변에 끼고 있고, 도깨비 기운, 이백오십구 레벨 지국, 이백오십구, 천추, 풀황제, 홈고천검, 지국부 풀외변, 무신, 무신 지국, 도깨비, 이백오십 부동명왕, 태갑투 변황제, 암흑수정, 반고, 이백오십 코끼리주사 반고, 이백오십칠 레벨 항삼세, 명왕검에 풀공명, 풀공명, 어째서? 어째서 풀공명? 황반거불, 현무가락지, 풀외변, 그리고 별자리 끼고 있고요. 항삼세. 지국도 당연히 별자리 끼고 있을 거고, 음, 끼고 있을 거고, 노부 이백오십구 레벨, 기간제 풀 지국, 거불 황반쌍, 노부츠나 전용 오 플러스 오 강, 풀 외변에 설렬 기운 끼고 있어요. 와, 노부한테 이제 지국이는 도깨비나 쳐 끼고, 음, 너는 도깨비로 만족하고, 노부한테 군신 노부츠나에게 이제 설렬 기운까지 몰아준, 어, 여섯 번째 부대에 노부 들어가 있고요. 승진 십 강, 불의 진법 오 강, 대위덕 명왕, 풀공명, 생반쌍, 명왕극, 그리고 반고셋, 구백 보쿠텐, 반고셋, 풀공명, 그리고 이백삼십일 레벨 각성 세스노카미. 아, 아니 각세스가 아니구나. 얘, 얘 누구야? 각성 나라야나. 각성 나라야나 이백삼십일 레벨이고 이백, 이백, 이백이십칠을 찍었다. 그러니까 보텟을 한 천오십 개 정도를 받겠다. 요 뜻인 것 같아요. 요, 요렇게 전직하면은 보텟 대충 한 천오십 개 정도 나오거든. 바지라고 재료인데. 이백, 이백, 이백이십칠. 천오십 아니면 천사십사. 둘 중 하나겠네. 그쯤, 그 정도겠네. 이백십오, 이백, 이백삼십 레벨. 파세차, 각성 파세차. 천오십이에요. 그렇지. 자, 도핑. 아, 도핑 굉장히 많아요. 좀 친해. 도핑 좀 친해.
도핑 이제까지 삼 년치 팔았음 키키쌍제로.
바지라오 검, 갑옷, 바지라오 요대. 아, 전용 삼 피스도 제작을 해놓으셨고, 본캐로 까면은 거불탱값 좀 쳐주시나? 그러면은 조금만 좀 싸게 좀 쳐주세요. 싸게 좀 해주세요. 저는 도핑 필요 없어서. 아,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니 캐릭 저주캐잖아. 아, 그러면은 계정 주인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형님, 여기 계정으로 복주머니를 많이 까보셨잖아요. 어떻습니까? 본인 계정? 반 철비 캐릭보다 나을 듯. 그러니까 반반 무정도다. 근데 내 캐릭터 정도면은 잘 뽑지 않나? 나, 나 그래도 나름 피스 많이 먹었는데, 나 그래도 데이더 갑옷도 먹어봤고 천왕 반지도 먹어봤고, 어, 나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 않나? <laughs> 니 캐릭보다 저주캐가 있을 거라고? 잘 먹어서 앨리스 두 셋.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계정 그냥 이, 이분 계정으로 깔게요. 자, 그러면은 황금 복주머니 백구십팔 개. 또 어디서까지? 이거 또 이게 자리바를 좀 심하게 타는데 뭐 위치 지정 혹시 있으십니까? 없다. 그래, 그러면은 독도? 아, 독도도 솔직히 말해서 나 독도에서 맛있는 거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럼 뭐 핑두지. 핑두로 할까? 좋습니다. 핑두로 갑시다. 핑두로. 자, 가보겠습니다. 황금 복주머니 백구십팔 개. 어, 이제 곧 사라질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하나에 얼마 정도 하죠? 육천칠백 최저가 육천만. 그러면은 육천, 육억, 육십억, 한 백팔십억 정도 하네요. 자, 좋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깃! 아, 일단 시작이 좋아요. 일단 시작이 좋아. 불깃, 거래 불가, 불깃, 신단, 원공, 원공 더블! 아, 백이십억이지. 아, 그래, 백이십억이구나. 일취, 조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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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에, 조처리, 기, 조처리, 불깃. 어, 이게 거불만 쳐나오지? 일석이조, 백종, 백종, 원공, 누에. 아, 이게 다 일억 다리 선에서만 누에, 일억 선에서 지금 깨지지가 않는데? 일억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확률이 더 내려가야 되는데? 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야 돼. 어허, 어, 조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맞나?
필요한 거라도 있어?
명화. 아! 이거, 와!
상자깡 일천만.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한, 한 삼백억 하지 않아, 그래도? 삼백억 아니야? 한 짝, 짝 하나에? 한 사, 삼, 사백억 하지 않나? 삼백억 할걸요. 그, 그 정도 하지, 이거 그래도. 그래도 명왕반지인데. 아니, 확률이 이거 몇 퍼인데 이게 나오냐? 이거 맞나? 아, 근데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이렇게 된 거 쌍으로 갑시다. <laughs> 양심 개없네. 아니, 아니, 선생님, 이렇게 된 거 쌍으로 가자고요? 아니, 만족을 할 줄 알아야지. 어? 오늘부로 이 계정 평타캐에서 개쌉 축캐로 바뀌었다? 어, 아까 그, 사, 어, 초문구. 역시, 금손이 까니깐 다르네. 어?
오십 개는 철빈님 계정으로 까봅시다.
아, 오십 개는 내 걸로?
키키우.
오케이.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승부가 시시하지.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오케이, 오십 개. 오십 개는, 아, 갖고 싶다.
손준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갖고 싶다. 이게 왜 내 계정이 아니지? 어? 이게 왜 내 계정이 아니냐? 아, 개 아깝다. 먹고 나르고 싶네. 자, 황금 복주머니 오십 개 제 계정으로 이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신을
두신의 석상, 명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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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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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화.
화신을 화신을
아, 어떻게 뭐 팔, 팔 한 짝이라도 안 되나? 팔에서 안 나오던가? 뭐 요대, 요대 하라도, 천왕 요대라도.
화신을
신발, 천왕 신발. 어허. 조철이의 신발, 각성한 산문의 신발, 다다익선의 요대, 이명화의 요대.
다다! 명화!
그때가 그립다.
라스트. 자, 도취. 진짜 계정이 똥이긴 하다. 야, 뭐가 똥이야. 똥캐 수준. 아, 뭐가 똥캐. 이 정도면은 개씹똥캐지. 아.
철비님 감사요. 키키키 대위덕반 잘 먹고 갑니다. 꼭.
자, 거래 가능한 아이템이 이제 두신의 석상 일석이조, 일석이조 세 개가 이렇게 나왔다. 빨리 까는 게 나아, 천천히 까는 게 나아. 그딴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거래 가능한 것만 한번 좀 볼까요? 뭐 얻으셨나 최종 정리 좀 해볼게요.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대위덕 명왕의 가락지. 아, 근데 뭐 정산할 필요가 있나요? 정산? 이런 게 필요한가? 그딴 걸 왜 하냐 이 말이야. 대위덕 반지가 나는데. 지금 거래 가능한 아이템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반지가 안 나왔으면 얼마냐고? 십팔 점 사억. 대위덕 반지 제외하면 십팔 점 사억. 거래 가능 아이템 기준으로. 하지만 대위덕 반지 얼마야? 뭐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 삼백억. 어. <laughs> 그냥 삼백억. 대위덕 반지 빼면 십팔억이지만 대위덕 반지 합치면 그냥 삼백억 플러스 알파. 아, 일단 축하드리고요. 자, 주작 서버에 금진이님이 대위덕 반지를 먹었다. 사통팔달 한번 싸야겠죠? 폭죽 바로 싸야겠지? 팜, 대위덕 가락지, 대위덕 반.
대위덕 반지 판매합니다.
자, 주작 서버 금진이님이 대위덕 반지를 파신다고 하니까 이제 많은 광목 천왕 허벤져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 열화와 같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석수 한번 가락지 감사용 히읗.
아! 아, 금진이님! 감사합니다.
덕반 삼백삼십오 팔았음 키키키키윽.
와, 대박. 대위덕 반지 삼백삼십오 에 팔았다고? 와, 와, 진짜 레전드다. 와.